제가 세상을 그리 오래 살진 않았지만 더 풍요로웠더니, 더 많이 가졌더니 하나님 아버지 께로 돌아왔더라. 지위가 높아졌더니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더라. 이런 상황은 별로 보지 못했어요. 오히려 반대로 다 없어진 뒤에야, 다 까먹은 뒤에야, 관계가 다 망가진 뒤에야 두 손 들고 하나님, 천부여 의지 없어서 주께로 옵니다. 이렇게 진정한 아버지를 찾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망해야 아버지를 찾는 거예요. 완전히 거지가 돼야 아버지를 찾는 거예요. 재산이 남았고 내게 뭔가가 있을 때, 에너지가 있을 때, 건강할 때, 은행에 돈이 많을 때는 아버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이 아버지 안 계셔도 살 것 같거든요. 아버지 뭐 까짓 거 은행에 돈 있는데, 우리 어머니 까짓 거 뭐 내 재산이 있는데 라고 하지만 결국에 마지막에 다 까먹고 건강 잃고 나면 누구를 찾게 돼 있어요? 아버지를 찾게 돼 있어요. 어머니를 찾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혹시 지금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아버지 께로 돌아오라는 사인으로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버지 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아버지를 만나시기만 하면 그 다음에 큰 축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때 너무나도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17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스스로 돌이키니라. 남이 돌이키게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스스로 돌이켜야 돼요.
아멘.
내가 스스로 깨달아야만 돼요. 아, 아버지 께로 내가 가야 되겠구나. 내 발걸음으로. 이 어리석은 아들이 이제야 고난 속에서 자기도 아버지밖에 없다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아멘.
그로 인해 내가 주의 율례를 깨달았도다. 말씀하세요. 죽게 되었을 때 삶의 피난처를 찾게 된다는 거예요.
죽게 되었을 때 아버지 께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오늘 이 누가복음 15장에 나타난 이 둘째 아들처럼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고 이 본문 말씀에 나타난 아들은 우리의 모습이에요.
아멘.
우리의 이렇게 완악하고 교만하고 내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모습이 성도님과 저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참 놀라운 아버지의 힘이 나타납니다. 이 아들의 어리석은 힘보다 놀라운 아버지의 힘은 바로 무슨 힘이냐면 사랑의 힘이에요. 사랑의 힘. 우리가 자식을 키우다 보니까 이 어리석은 자식들의 힘보다 크고 위대한 것은 우리 어머니들의 힘이다. 우리 아버지의 힘이다. 이 힘이 무슨 힘? 사랑의 힘. 사랑의 힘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어떤 경우를 당했든지, 어떠한 환경에 처했든지, 육신의 질병이나 물질의 어려움을 당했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의 사랑을 절대로 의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안에는 어리석은 인간의 고집을 이길 수 있는 신령한 은혜와 무엇보다도 가장 강력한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아버지 께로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가 험한 길, 피곤과 좌절과 실패와 죽음의 길에서 벗어나기를 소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내 아들아, 부끄러움에서 빨리 벗어나와라. 그 부끄러운 터널에서 빨리 나와서 빛으로 나와라.
네가 안길 이 아버지의 넓은 품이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아버지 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가장 슬픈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면 돌아갈 아버지의 품이 없는 인생이에요. 저는 비교적 나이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하나님 나라에 먼저 가셨어요. 그런데 정말 감사한 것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를 제가 믿고 있다. 그리고 제가 어려울 때마다, 위로가 필요할 때마다 아버지 이렇게 간구할 수 있는, 아버지 께로 갈 수 있는 이 복을 제가 받았다. 이것이 제가 이 땅을 딛고 살아가면서 가장 큰 행복이고 가장 큰 축복이었음을 여러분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가끔 또 성경 말씀에서 죄에 대해서 자꾸 나옵니다. 죄에 대해서. 죄인이란 무엇인가 봤더니 바로 내가 할 수 있다예요. 내가. 아버지의 도움 필요 없어요. 간섭과 개입도 필요 없어요. 내 인생 내가 살 수 있다니까요. 참견하지 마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이런 어리석은 아들이 바로 큰 죄인이다. 아버지 없이 어떻게 내가 살 수가 있어요? 어머니 없이 어떻게 내가 이 땅에 태어났겠어요? 이런 생각을 가진 이 마음 자체가 죄다. 이제 우리는 아버지의 도움 없이는 제가 한 발짝도 갈 수 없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아니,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막 내일 뭔가 막 큰 걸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교만이 혹시 저에게 여러분에게 밀려올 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누구에게로? 아버지 께로.
내가 할 수 있어요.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더 아버지 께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왜? 우리 아버지께서는 나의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 개입하시고 함께 동행하시고 하나하나 체크하셔서 아, 그 길은 가거라, 그 길은 가지 말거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우리의 나약함을 강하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혹시 우리가 강함을 입었다면 더 강한 힘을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아멘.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과 저의 가슴판에 새겨졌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것이 아버지 께로 나아가는 성도의 복된 발걸음이라고 믿습니다.
아멘.